중고등학생 열 명 중 세 명은 학업을 중단할까.
한 해 가출하는 청소년들이 이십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데요.
청소년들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안전망, 가정과 학교. 그러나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교복을 입혀주는 사람, 다시 펜을 쥐게 하고 가방을 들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 어.
교복 입혀주는 남자, 박용성 씨를 따라가 볼까요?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은 부산의 한 건물.
보고 바로 연락 주라. 어. 네 친구들한테 연락해갖고 지금 그 공 아는 사람인지 빨리 확인해봐.
이 야심한 시각에 어디를 가시는 건가요?
우리 가출한 친구가 있어가지고 좀 잡으려고요, 지금. 찾으려고.
가출 청소년을 찾는다는 그가 도착한 곳은 부산의 한 번화가. 그는 대체 누구이길래 깊은 밤 가출 청소년을 찾아 이 거리를 헤매는 걸까요? 작전까지 짜는 걸 보니 한두 번 찾아본 솜씨가 아닌데요.
우리는 장 사영하고 내하고 누리 피씨가 그러니까 너는 요, 요 뒤쪽에 그때 처음 만났던 데 있잖아. 오케이, 갑시다.
작전부터 행동까지 속전속결. 한두 번 해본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
가출하는 친구들이 워낙 많고 또 잡아도 또 도망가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예, 이런 일이 좀 흔하게 있습니다. 워낙 애정이 많으셔가지고 어, 이제 같이 따라가기가 힘들 때도 있지만 예, 그래도 워낙 좋으셔가지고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애들이 많이 모여있었던 데잖아.
예, 예,
그러니까 여기에 있을 가능성도 있고 아까 거기도 있으니까
예.
아이들의 동선까지 손바닥 보듯 훤합니다.
가서 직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와 또 직감과 그다음에 아이들이 있을 만한 그 피씨방, 아이들이 다니는 동선들이 있으니까 어, 일단 가격이 싸고 그다음에 어, 아이들이 좀 있을 수 있는 피씨방 이게 되겠고 또 저렴, 저렴하면서도 돈, 돈을 작게 쓰면서도 오래 있을 수 있는 그런 곳에 아마 있겠죠.
부산 시내의 가게를 일일이 뒤지며 가출 청소년들을 찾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고요? 학업을 중단한 아이들을 학교로 돌려보내는 박용성 씨와 자원봉사자 선생님들입니다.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좀, 좀 애들한테 필요한 일이라서 저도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센터장님이랑 같이 다니는 거는 그래도 좀 괜찮죠. 좀 능력도 있으시고 좀 직감이란 게 좀 있어가지고 애들도 잘 찾고 저보다 더 잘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방금 아니었어요?
박용성 씨의 걸음이 빨라집니다. 드디어 찾아 헤매던 가출 청소년을 발견한 건가요?
외제 안 하나, 아니? 어? 외제 안 하나? 어딨나? 왜 늦었네?
어떻게 아는 사이예요?
잘못했어요.
뭐 잘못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뭐 도움 많이 받았어요? 어땠어요?
받았어요.
지금 학교 잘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네.
늘, 늘 만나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또 옛날에 만났던 애들 막 만나고 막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에스 차원에서 또 한번 혹시나 가출하지 않을까, 혹시나 다른 탈선하지 않을까 조심하라고 또 일러주고 일러주고 또 그렇게 하죠. 하나. 아이고.
어, 폐면 칠 초 안 됐어요.
진짜 안 돼 있나? 니 하나.
네, 알아요.
하나.
네.
연락 안 해. 지금.
드디어 아이의 행방에 대한 결정적 제보를 입수한 후
연락 안 받겠네.
작전은 한층 조심스러워집니다.
이거를 어, 올려가지고 올려줘.
올릴게요.
아, 여기 이제 혹시 여기 있을 것 같다는 제보가 있어서 아마도 갔으면 여기 있을 거다. 어, 그래서 이제 숙소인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그래서
숙박업소 주인에게 사진을 보여주며 아이가 있는지 확인하는데요.
애들이 신분증도 구할 수 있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결국 아이는 찾지 못한 모양입니다.
아, 성과는 없지만 어쨌든 예, 가출 청소년이 있는 한 계속해서 우리가 또 찾아야 안 되겠나 생각합니다. 비행으로부터 우리 가출 청소년을 보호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밤거리를 헤매는 아이들이 사라지지 않는 한 늦은 밤 외출은 계속될 예정입니다. 다음 날 박용성 씨가 출근을 서두르는 곳은 부산의 학업복귀 지원센터입니다. 박용성 씨가 뜻있는 사람들과 힘을 모아 만든 곳인데요. 또래 학생들은 학교에 있을 이른 오전, 학교가 아닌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은 저마다의 사연과 이유로 얼마 전까지 등교를 거부했던 학생들입니다.
오 그램, 오 그램, 오십오가 돼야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업 복귀 의지를 다지기도 하고 또 어, 공부도 실질적인 그 아이들에게 필요한 거 그렇게 제공을 합니다. 이제 검정고시 준비도 하기도 하고 또 다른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학업을 어, 복귀하고 학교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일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싫다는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직접 찾아가 설득했다는 박용성 씨. 처음에는 눈 한 번 마주치는 것도 쉽지 않았던 아이들이 그의 정성에 마음의 문을 열고 이제는 제 발로 찾아와 공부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열다섯 살이에요. 어, 학교 안 가고 가출했어요. 쌤들이 잘해줘요.
학교를 계속 안 나가갖고 담임 선생님이 여기로 보냈어요. 학교 대신 올 수 있다는 것도 좋고 여기 와서 공부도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애들 때리고 돈 뺏고 그런 것 때문이에요. 음. 어, 이제 소년원 그런 데 안 가고 다시 사회로 나갈 수 있다는 그런 거. 자유. <laughs>
학교를 안 다니고 그러면 결국 학교 졸업 못 하잖아.
예.
그럼 뭐 하겠노? 학교 안 가고 놀, 놀려 다니면서 뭐 하겠노?
사고나 치고
아, 사고치기 있지, 그지? 원래 다니면서.
아이들을 볼 때마다 부채의식을 느낀다는 박용성 씨. 학교와 가정이 제 역할을 못했다는 어른으로서의 미안함 때문입니다. 그 미안한 마음에 학업복귀 지원센터를 연 후 일 년여 동안 학교로 돌려보낸 아이만 백여 명에 이릅니다.
청소년 시기에 잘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뭔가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계기를 마련해 주고자 사회 안전망으로서의 우리 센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빠른 기호하네. 응? 다 까먹었네. 다 까먹네 또. 에이. 그렇지. 그렇지. 에이. 에이. 에이.
공부 후 돌아서면 배고플 나이의 아이들이 가장 기다리는 시간.
뭘 제일 좋아하노?
먹을 거 주세요?
응. 뭘 하는 것 중에서.
요리사.
뭐? 요리사. 아, 어울린다. 라면 잘 끓이나.
저.
음. 이제 야구, 밥 먹고 야구 연습하러 가려고요. 야구도 좀 하고, 또 재능도 찾아주고, 그렇게 하려고.
아이들이 학교로 돌아간 뒤 필요한 협동심을 길러주기 위해 야구팀을 만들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저희가 야구 연습이 있습니다.
뭐 가면 애들 좋아하나요?
아, 예, 뭐, 신나죠. 뭐, 볼도 던지고, 또 연습도 하고 하니까. 배트 칠 때 제일 좋아요, 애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풀 수 있으니까.
아이들의 실력이 늘면 하고 싶은 것이 또 있습니다.
네, 둘. 꾸준히 매주 이제 연습을 통해서 하고, 또 이제 이 아이들이 시합을 좀 해야 됩니다. 시합을 해야 되는데, 어, 연습을 좀 더 부지런히 해서 다른 팀하고 시합할 팀들은 많이 있는데 우리가 연습이 좀 부족해서 아직 시합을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시합을 통해서 아이들이 좀 많은, 어, 진전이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시합의 그날을 위해 열심히 배트를 휘두르는 아이들.
자, 허리 돌리기. 돌리고!
그때 낯익은 누군가가 야구 연습장으로 들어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영원한 우상, 프로야구 삼십 주년 레전드 올스타 베스트 텐에 선정되기도 했던 타자의 전설, 악바리 박정태 선수 아닌가요? 친근한 인사를 보니 한두 번 만난 사이가 아닌 듯한데요.
잘 지냈나?
예, 잘 지냈습니다.
일 잘 열심히 하고.
예, 열심히 합니다.
뉴페이스.
뉴페이스한테 야, 야도.
이런 아이들 뭐 어찌 보면 어, 학교 다닐 때 한 번 정도는 이 사고가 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젊고 에너지가 넘치고 하니까 여러 가지 이런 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좀 많이 격려를 해주시면 정말 이 아이들이 어, 추신수나 이대호가 되지 말란 부분 없으니까. 타격을 전부 다 보면 보통 막 이 바란스하게 이제 한단 말이야. 그러면 앞에서 정확하게
프로야구의 레전드가 눈앞에서 보여주는 시범.
또 못하는 척하면서 또 잘하네. <laughs> 이걸 저러면서 또 친대 또. 아깝다 자꾸.
야구를 했던 고일 학생이 등교를 거부하자 박용성 씨는 은퇴한 박정태 선수를 찾아가 학생의 지도를 부탁했습니다. 야구를 배운 아이들이 변하는 모습에 감동한 박정태 선수는 그 뒤에도 매주 야구 지도를 해주고 있답니다.
어쨌든 간에 어려움이 있어. 어려움이 있는데 어려움을 안 가지고 세상 사는 게 그게 꼭 중요한 건 아니야. 여러 가지 경험도 해보고, 그제?
하나, 둘, 셋!
그날 저녁, 박용성 씨의 걸음이 바빠집니다.
지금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지금 여기 우리 학생 하나가 있는데요. 어, 은둔형 외톨이 우리 친구인데 지금 집에서 전혀 잘 나오질 않아요. 방에서는 나와서 이렇게 생활을 조금씩 하는데 아, 바깥 외출을 전혀 하지 않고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갈 나이인데 지금 일 학년 유예가 된 상태죠. 그래서 그 친구를 오늘 만나서 뭔가 이제 학교를 돌려보내든지 아니면 병원 치료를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그 양등이 토리에서. 아, 예, 예. 예, 예, 예. 어, 그, 그 방에 있어요. 방에 있습니까? 키가 더 컸네. 일어나봐. 야, 씨, 밥 먹고 안 왔고, 이 자식아. 응? 어쩔 거야. 어? 지금 다 놀라.
학교는 병원에 한번 어, 병원이라고 거기에 이제 정신과 선생님 하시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네. 한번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네. 우울증인지 그걸 정확한 이제 진단을 조금 해봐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그죠?
네.
그래 하라 하면 네. 저희가 내일 좀 데리고 와서 네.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좀 내가 데리고 갈라 해도 안 갈라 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그걸 할게.
네.
어, 아 참네.
왜 학교에 가지 않는지, 왜 외출을 하지 않는지 좀처럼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는 지원이. 긴 설득 끝에 함께 병원을 가기로 했습니다.
가겠습니다, 아저씨. 예.
돌아서는 발걸음이 한결 가벼운데요.
그래도 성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병원에 보낼 수 있도록 허락도 받았고 또 도 센터에 오겠다 했고 또 병원에 가겠다 했으니까 상당히 성과가 큰 거죠.
깊은 밤이 되어서야 도착한 집.
아빠 왔다. 아.
짠.
어.
누가 만들었지?
우리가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었어요.
오, 맛있겠네. 응?
막내딸의 애교에 하루의 피로가 사라지는데요. 아이들은 졸리지도 않은지 아빠를 붙들고 수다에 여념이 없습니다.
음, 안 들어올 때도 있고 잘 때 들어올 때도 있어.
아빠가 불쌍할 때도 있고 또 우리랑 못 놀아주니까 안 좋은 점도 있고.
자.
얘기는 뭘로 할래? 어, 가족여행 가기. 우리가 이기면 가족여행. 어, 우리가 만약에 이기면 가족여행 가고.
음. 그래. 일정이 딱 정해져 있으면 이렇게 뭐 빼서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겠는데 갑자기 뭐 일이 생기니까 아이들에 대해서. 그래서 정작 우리 집 아이들은 <laughs> 제대로 또 못, 못 돌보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하고 그렇네요.
아빠랑 노는 아이들을 이제 아들이 볼 때 부러운 눈으로 이렇게 많이 보죠. 그럴 때는 조금 아빠가 있었으면 일을 다 내려놓고 아이들하고 놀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생기는데 또 아빠를 원하는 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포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아, 우리 엄마 할 수도 있겠다.
가족여행을 건 윷놀이 한판. 그러나 봐주는 법 없는 아빠의 윷놀이 실력으로 가족여행에 제동이 걸린다 싶더니.
오!
나이스, 한 번 더. 그러면 한 번 더 가는 거야.
큰딸의 활약으로 아이들 승!
어디 가고 싶어?
어, 주아가 생각했던 뉴욕.
뉴욕. <laughs> 여행하는 곳이, 가고 싶은 곳이 왜 뉴욕이었어?
음, 뉴욕이 먼 곳이니까.
주아가 뉴욕 가고 싶은 건 아빠랑 오래 있고 싶어서였지?
가족에게 사랑을 든든하게 충전받은 뒤 다시 그 사랑을 나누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는 박용성 씨. 오늘따라 유독 마음이 급한 것 같은데요. 어디를 그렇게 바쁘게 가시는 건가요?
등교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깨워줄 사람이 없어서 어, 학교 등교하는데 지각도 하고 그리고 또 결석도 잡고 그래서 학교에서 의뢰가 와서 그 아이들을, 그 아이를 이제 어, 등하교시키는 일을 이렇게 했습니다.
혹여나 등교 시간에 늦을까 마음졸임에 도착한 집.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안에서 묵묵부답입니다.
연락이, 어, 전화기가 꺼져 있으니까 문제네.
아무래도 깊이 잠이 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출근하시고 나면 깨워줄 사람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저희하고 연결된 거거든요. 한번 자면 못 일어난대.
비상시를 대비해 알아둔 비밀번호로 들어가 보는데
학교 가자. 일어나. 어? 니 잘생겼다, 근데. 근데 학교 잘 가?
역시나 비몽사몽, 아직 잠에서 깨지 못했습니다. 그런 아이를 깨운 후 교복까지 꼼꼼히 챙겨주며 행여 지각할까 본인보다 더 등교 준비를 서두릅니다. 만에 하나 학교가 아닌 곳으로 가지 못하도록 마무리 동행까지 확실하게 해야 한다고 하네요.
안녕. 학교 가고 있어. 어, 안녕. 마지막 등교하는 그 모습 보니까 아 이제 보람도 느끼고요, 뿌듯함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보내면서 이제 이 학년에 올라갔을 때는 이제 안 그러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졸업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이번에는 박용성 씨가 애타게 기다리던 사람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이거 잘 받고 와줘서 고마워. 네. 어? 오케이.
바로 지원이가 병원에 오기로 한 약속을 지킨 겁니다.
아직은 좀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병원을 찾긴 했지만 마음의 문은 열리지 않은 것 같네요.
몇 학년이니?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음. 근데 아빠는 성격이
하지만 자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에게 이내 속내를 털어놓습니다.
집에서 그 아프다는 핑계를 대기도 하고
어쩌면 지원이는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이 아닐까요?
막 그런 얘기 하시고.
이야기를 들을수록 더 신경 써주지 못한 것이 미안하기만 한 박용성 씨.
그냥 막 큰소리만 치고 이런다면? 어, 많이 힘들었구나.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정서적으로 보면 우울증 상태에 빠져 있는 경우죠. 그 아이가 이제 우울증까지 오기까지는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 어찌 보면 정서적 방임 상태에 놓여 있었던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좌절이 깊어가지고 우울증이 심해진다면 우리가 상당히 요즘 문제가 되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죽이는 자살로 이어질 수도 있겠고요. 이런 어떤 자기 자신이 겪고 있는 이 고통을, 이 분노를 외부로 표출한다면 요즘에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사회적 어떤 폭력, 어떤 묻지마 살인부터 시작한 여러 가지 어떤 사이코패스적인 어떤 이런 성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도와주신대. 또 나도 도와줄 테니까 잘해보자.
지원이는 꾸준히 치료를 받고 곧 학교도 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어, 지속적인 사회적 관심만 가지면 또 이거 많이 회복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관심을 가지고 회복시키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모든 아이들이 교복을 입는 그날까지 박용성 씨의 나눔은 계속됩니다.